이 메마른 인생길, 정말 이 어려운 인생길에 오아시스와 같은 축복된 말은 감사입니다. 우리는 일 년 중 육 개월이 지나 전반부 사는 거 감사하고 남은 한 해도 하나님께서 지켜줄 걸 감사해서 우리가 왜 이 맥추절을 지키는가? 성숙한 신앙이 되도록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기 위해서 감사하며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는 날, 하나님은 이 감사하는 성도에게 육신에 필요한 것, 신령한 축복, 영원한 하나님의 은총, 특별히 역경의 때, 고난의 때, 어려울 때, 환난 들었을 때 오히려 이때에 더 감사하는 자세, 이것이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다 맡기시는 신앙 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 신앙은 환난을 이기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은혜를 떠나서 살 때 환난 닥칠 때도 있지만은 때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서도 우리는 이런 고통을 당할 때 어떻게 할까? 믿음으로 나가면 반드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임할 때 여러분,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길 축원합니다. 문제를 바라보면 답답하지만은 해결자 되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감사신앙은 하나님께만 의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두려울 것이 없어요. 감사신앙은 반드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환난 당해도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 돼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주신다. 생각해보면 감사한 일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감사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심령입니까? 감사하는 심령입니까? 아니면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찬 심령입니까? 나는 감사하고 있는가? 감사하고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환난 당할 때도 감사하라. 어려움 중에도 감사하라. 하나님만 의지하면 반드시 승리한다. 감사하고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